하, 어떻게 해야 되지?
최대리, 무슨 일이야?
저요?
새 차라도 뽑으려고?
아니요.
주식 넣게?
그게 아니라 저 와이프한테 이렇게 카톡이 와가지고요.
이건 깊게 고민할 여지가 충분하지. 결혼 칠 년차 유부남인 내가 봤을 때는 이건 쉽게 넘어갈 문제가 아니야.
이렇게 보내려고 하는데.
미쳤냐?
왜요?
지금 신나 보이잖아.
아,
뒤에 크크 두 개는 빼자.
아, 실수할 뻔했네.
기분 좋은 거 티나면 와이프가 친정을 안 가는 수가 있어.
그럼 안 되죠.
아이, 그러면 안 되지.
그럼 어떻게 해요?
뒤에 점 네 개 붙여.
이렇게요?
그렇지.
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. 와이프 친정 가면 제가 제대로 한번 쏘겠습니다.
방심하지 마. 나도 한번 그랬다가 와이프 친정 안 간 적 있어. 답장 왔어? 아, 어떻게 알았지?
아, 씨, 어떡하지?
뭐여? 뭔 일이야?
최대리 와이프가 애 데리고 친정을 간다는데요.
그 안건 갖고 탕비실로. 어디까지 진행됐나?
그래 잘 다녀와 마침표 네 개로 아쉬움을 표현한 상황입니다.
초기 진압을 잘했구만. 이 주과장이 짬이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일을 잘해. 손가락 움직이지 마.
예?
그대로 놔둬. 여기서는 변명이 아니라 승부수를 던져야지.
어떻게 해요?
문제를 보면 답이 나와 있어.
예?
와이프가 이 주 동안 친정을 간다라. 보고 싶으니까 일주일만 갔다 오라 그래.
이 주일에서 일주일로요?
High risk, high return. 이 주를 몽땅 얻기 위해 모험을 하는 것보단 일주일의 자유를 획득하는 게 더 이득이란 얘기지.
아, 맞는 것 같습니다.
보내.
왜요? 아,
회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지.
부장님.
어, 어, 그래.
아, 감사합니다.
어, 고마우면 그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.
어떻게 하죠?
기다려봐. 내 시나리오로 봤을 땐 음, 최악의 시나리오군. 저 주과장, 담배나 하나 피러 가자고.
예, 알겠습니다.
부장님! 저 어떻게 해요?